이거 닌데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바, 봤는데 어?
<laughs>
나네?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팬분들께서 해주셨던 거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예일이 형한테 되게 팬분들한테 그런 걸 보여줘서 너무 고마웠었고, 또 밑에 질문이 하나 더 있는데 팬들이 생일 이벤트 한 거 봤어요?
네.
라는 질문이 있는데 이 말을 제가 할 그 마땅한 곳이 없어가지고 이 자리를 비롯해서 말씀드리는데 저 해주신 거 다 봤고요.
네.
너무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 너무 네.
아. 네. 그러면 앞에 나와서 사랑의 하트 한번 보여주세요. 어, 네.
네?
사랑의 하트 한번. 네. 사랑의 하트. 사랑의 하트. 네, 사랑의 하트. 크게. 네. 팬 여러분 잘 봤다는 의미로. 네. 자, 기억하게끔.
알겠습니다. 저 생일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아, 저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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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, 여기 못 봤어, 못 봤어, 여기 못 봤어, 여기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
에이, 오케이. 사랑합니다.
저기도, 저기도, 저기. 아, 아, 아.